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스모스 다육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농장에서 물건을 갖고 왔어요. 제가 팔고 있던 아이들이 다 품절이 된 아이들이 많아서 그래서 새로 데리고 오고요. 또 요청하신 분들 것도 갖고 오고 했습니다. 오늘 새로 데리고 온 아이들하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당임금입니다. 당임금을 제가 이렇게 두 박스를 갖고 왔어요. 이 당임금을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지난번 갔던 농장이 아니고 제가 단골로 다니는 집에 갔더니 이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집은 막 물을 먹여서 키우는 농장이 아니고 아이들을 짱짱하게 키우는 집이에요. 그래서 두 박스를 갖고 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목대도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 지난번 거보다 이번이 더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박스를 갖고 왔어요. 당임금 너무 예쁘죠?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당임금 이번에는 1,000원이 지난번보다 1,000원이 더 비싸요. 당임금 가격이 많이 올라갔대요. 이게 뭐 잎꽂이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커팅을 해도 뿌리가 잘 안 나온대요. 그래서 가격이 좀 올라갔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1,000원 더 가격이 비쌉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요 아이는 산체스 마요라떼는 아이예요. 산체스 마요라떼. 요 아이는 5,000원이에요. 5,000원. 산체스 마요라떼 5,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제가 예쁘게 달달 달궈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몇 아이가 남아 있어요. 달궈진 아이가 색감 너무 예쁘게 나와 있는 아이가 몇 아이 남아 있는데 미리 갖고 와야 또 예뻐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요 아이는 퍼플라이트예요. 퍼플라이트. 요 퍼플라이트도 5,000원입니다. 요 아이 퍼플라이트예요. 요 아이 정말 귀엽고 예쁩니다. 다음은 레이디립입니다. 요 아이 라인이 정말 새빨갛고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지금 물든 아이가 몇 개 남았는데 미리 갖고 와야 물이 드니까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 레이디립 9,000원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정야금이에요. 정야금. 요 아이는 1,500원입니다. 정야금 정말 저렴하고 예쁜 아이예요. 정야금 1,500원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그라노비아예요. 그라노비아. 이 아이 너무 귀엽고 예뻐요.
자구가 이렇게 목도리 수형으로 이렇게 예쁘게 달리는 아이랍니다. 귀엽죠? 이렇게 귀여운 그라노비아, 이것도 1,500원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블루엘프. 블루엘프도 여러분들이 예쁘다고 다 가져가셔서 그래서 블루엘프도 이렇게 다시 갖고 왔어요. 블루엘프 6,000원입니다. 다음은 핑크엘프예요. 핑크엘프. 요 아이는 블루엘프고요. 요 아이는 핑크엘프랍니다. 핑크엘프도 6,000원입니다. 요 아이 예쁘죠? 요 아이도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 그 농장에서 물을 줘가지고 이렇게 물이 다 빠졌어요. 핑크엘프. 그리고 다음은 로치예요. 로치 6,000원입니다. 로치 정말 예쁘죠? 로치. 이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뻐요. 항상 이렇게 예뻐서 키우기가 되게 좋아요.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편하고. 라울도 예쁘지만 이 아이도 로치도 정말 예뻐요. 제가 이렇게 숙이고 말을 하니까 목이 자꾸 잠기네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팅커벨이에요. 팅커벨. 요 팅커벨은 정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제가 굉장히 많이 팔았어요. 이 팅커벨이 어떤 분들은 막 합식하신다고 막 6개씩 막 가져가신 분도 계시거든요. 정말 귀엽고 예쁜 아이랍니다. 이 아이 저도 지금 2년 넘게 키우고 있어요. 근데 항상 이 모양 요 색으로다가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정말 예뻐요. 귀엽고. 팅커벨도 이제 없다 그래서 제가 남아있는 거 이렇게 두 박스 다 갖고 왔어요. 그리고 다음은 집시랍니다. 집시. 집시 예쁘죠? 요거는 집시는 지난번에도 7,000원이었어요. 이번에도 7,000원입니다. 이번에도 정말 색감 예쁘고, 요번엔 좀 요렇게 4두짜리로 3두 4두짜리로 이렇게 크고 튼튼하고 짱짱한 아이들로 골라왔어요. 머릿수는 좀 작아도 아이들이 커요. 크고 굉장히 짱짱합니다. 굉장히 아주 그냥 단단하고 야무져요. 이 집은 물을 많이 안 주니까 아이들이 참 예쁘고 좋아요. 짱짱해서. 이렇게 물 많이 안 먹인 애들이 여름에도 덜 죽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50령 옥입니다. 50령 옥, 50령 옥 1,500원입니다. 50령 옥 1,500원. 너무 귀엽죠. 이 아이도 꽃이 펴요.
이렇게 머릿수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은 아이들로 골라왔습니다. 제가. 다음은 이렇게 예쁜 메비나예요. 색감 예쁘죠? 이렇게 예쁜 메비나가 1,500원이랍니다. 1,500원. 베이비 핑거예요. 1,500원짜리 베이비 핑거. 너무 귀엽죠? 베이비 핑거. 이렇게 색감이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정말 예쁜 아이죠. 귀엽고 베이비 핑거랍니다. 그리고 다음은 룬데리예요. 룬데리. 이 룬데리는 이상하게 잘 자라지를 않더라고요. 제가 키워보기도 했는데 이렇게 작아요. 사이즈가 정말 작은 아이랍니다. 요것도 1,500원이에요. 근데 머릿수는 많은데 이것도 제가 농장에서 본 게 작년 1년 넘었어요. 이 농장에서 본 게. 근데 이렇게 안 자라고 있어요. 신기하게 그렇게 크게 막 자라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룬데리 1,500원입니다. 다음은 그린셔프. 그린셔프 요거 꽃이 정말 예뻐요. 그린셔프 꽃도 보시면 이렇게 꽃이 예뻐요. 그리고 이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이 아이도 물도 예쁘게 들고 그래서 인기도 많은 아이랍니다. 요 그린셔프도 1,500원입니다. 1,500원. 그린셔프 1,500원. 다음은 녹기란이에요. 녹기란. 이 녹기란도 꽃이 피거든요. 이 녹기란. 근데 저희 집에 꽃핀 애가 하나가 있는데 저희 농장에 꽃핀 게 하나 있어요. 근데 지금 준비를 못했네요. 녹기란은 3,000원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브레이브 철화예요. 브레이브 철화. 이거 4,000원짜리. 예쁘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지퍼형으로 엮이고 있습니다. 4,000원짜리 브레이브 철화예요. 이렇게 예쁜, 물들면 정말 예뻐요. 브레이브 철화 4,000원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경화금이에요. 경화금 2,000원입니다. 2,000원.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자구가 다 달려 있어요. 이렇게 투명하고 정말 예쁘죠. 속이 다 들여다 보일 것 같아요. 그런 아이랍니다. 하월시아들은 정말 맑고 투명하고 베란다에서 키우기 너무 좋아요. 이 하월시아는 농장에서 제가 집에서 키우던 아이들, 그렇게 예뻤던 아이들이 농장에 갖다 놓으니까 다 시뻘개졌어요. 이렇게 시뻘개진답니다. 농장에다 두면. 그러니까 반그늘이나 해를 많이 안 보는 게 좋습니다. 이 하월시아들은요. 그리고 다음은 펜덴스예요. 펜덴스 1,500원입니다. 요거 꽃도 예쁘게 펴요. 지금 보시면 꽃대들을 작게 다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 꽃대 보이시죠? 여기도 이렇게 꽃대가 있고요. 꽃대가 이렇게 지금 꽃대를 막 물었어요. 보이시죠? 꽃대. 이 펜덴스도 이렇게 막 풍성하게 심어서 키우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꽃 피면. 그리고 다음은 발디랍니다. 발디. 발디 2,000원이에요. 이 아이 묵은둥이에요. 목대 보이시죠? 이렇게 여러 아이 합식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발디. 이렇게 목대 보세요. 목대. 이렇게 예쁜 발디가 2,000원이랍니다. 2,000원. 그리고 다음은 희성이에요. 희성. 희성도 제가 몇 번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굉장히 풍성해요. 하나가 이만큼이에요. 1,500원짜리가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거죠. 1,500원짜리 희성이랍니다. 희성. 그리고 다음은요, 마지막으로 요거 너무 귀엽죠? 레드베리. 정말 귀여운 아이랍니다. 요거. 요 레드베리 한 포트에 2,000원씩이에요. 제가 이거를 더 키워서 팔으려고 했는데 혹시 갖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이렇게 올려보는 겁니다. 필요하신 분은 찜해주세요. 그리고 꼭 문자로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스모스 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